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진실된 마음으로 즐겁게 사냥해라. 자신을 증명했구나. 웅대한 꿈을 하지. 지칠지라도 포기하지 마라.
우... 이거는 좋지 않아요 사실. 뭐 요거 두 개 사서 이거 얼린 거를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는데, 만약에 그렇게 안 되면은 개사고기 때문에
더 뛰어난 병사들을 데려.
안전하게.
전투는 영원히 계속된다.
정그라 황금 야수 있어가지고 만들만한 것 같긴 한데,
잠재력이 엿보이는구나.
근데 이거 굳이 여기서 얼려서까지 이거를 만들 이유가 있냐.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다. 그냥 기회를 한번 노려보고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서 싸워라. 널 응원하마.
오케이, 내가 원하던 그림이야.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네 가치를 증명해라.
말도 안 돼. 그렇지. 오!
큰 공을 세웠구나.
야, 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잠깐만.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아, 근데 이거 두 개 같이 먹고 싶다. 업도 조지고 싶은데 그것까지는 매우 욕심일 것 같기도 하고.
돈이 좀 많이 나와주길 바라면서 그냥 해볼까 그렇게?
쓸모가 있을 것이다.
이것도 그냥 한번 올려보고.
현명한 선택이구나. 쓸모가 있을 것이다.
황금 만들면은 너무 좋거든요.
네 가치를 증명해라.
아니 왜 또 거기를 때려. 하여튼간에 싸움이 그냥 맨날 이렇습니다.
큰 공을 세웠구나.
오케이. 이거는
웅대한 꿈을 품고 있구나.
육발을 노릴게요. 이거는 대본자까지 뽑으면은 극락이어서.
잠재력이 엿보이는구나. 사냥 실력이 훌륭하구나.
Good. 이거는 까비. 야, 이거랑 그 조합이 좋네. 그치? 이거는 공격력 키우고 이거는 생명력 키우면은 개꿀인데요? 어, 또 나왔어.
그래도 내 축복을 거두진 않으마.
아, 이거 쓰고 할걸. 키 상관없긴 한데.
쪽쪽 빨아먹어 주마.
아, 이게 대군자가 안 나오네.
숲이 너를 도울 것이다.
성공! 아하.
한 바퀴 돌면 할만한가? 오! 야, 지진 않았다 그래도. 돌.
그래도 내 축복을 거두진 않으마.
배후자요. 야, 이거 개쓰레기인데 대체 왜 육 골드 안 주고 이걸, 어? 이걸 뭐 육 골드나 줘. 진짜 말같지도 않은 소리 하네. 어? 근데 잠깐만. 아, 한번 믿어봐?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이때를 위해 최고의 하수인을 남겨놨지.
얘네 합쳐줘야지. 야, 근데 환생 안 나오냐? 안 나와도 상관없긴 하네. 으, 이건 아니에요.
미래는 지금이다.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야, 이거 진짜로. 잠깐만. 진짜 한번 해볼까, 이거? 아니, 이게 진짜 황금 되면 될 것 같긴 한데.
숲이 너를 도울 것이다.
지금 몇 시냐? 아, 왜 덜 맞을 수 있었는데. 아니, 이게 안 맞나? 일단 황금 되긴 됐거든요?
지금은 결의를 다질 때다.
아니, 이게 왜 안 맞나냐? 갖다 버려.
하나 더 고용하는 게 어떻겠느냐.
다 계획대로인 척해.
그게 안 나오네. 얘한테 환생보라도 의미 없는데. 불안을 먼저 찾으려 했는데 참 안 나오네. 아, 대분자야.
몽환 숲을 위해서 싸워라.
아, 중첩 안 되네. 얘를 도발을 걸고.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방법을 알았어요. 나의 만나자 좀.
좆까.
쓰레기 같은 게.
큰 공을 세웠구나. 혼자서는 이길 수 없다. 혼자서는 이길 수 없다.
얘를 뒤에 놓고 리븐을 넣었냐를 생각해 본다면은, 근데 얘가 전함 중매 동시여가지고 앞에 둬도 딱히 의미가 없어. 그리고 어차피 손빼 꽉 차고 환생을 못 쳐야 되는데. 근데 이번에 내가 파밍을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
일단 지금은 이렇게 하고, 가장 왼쪽에 있는 어 그러니까 아, 이렇게 두 개 발동한다는 거지. 사실 얘네 두 개는 자리가 사실 빈자리라 봐도 무방한데 지금 빼면은 내 뒤질 수도 있어가지고 못 빼고 있거든요. 환생 나와주겠지 뭐 이거.
나는 네 힘을 믿는다.
여기까지 와야 되거든요. 아니 이렇게 약한 줄 알았으면 독 넣지 말걸. 괜히 안 죽네 얘가. 근데 이러면은 뭐 어쩔 수 없이 상점 있는 걸로다가 사야 됨.
큰 공을 세웠구나.
관생도 그럼 안 발라도 되겠네. 근데 일단 발라. 걸빙 없냐 걸빙? 에이. 아 진짜 이렇게 두고 싶은데 방법 없냐? 이렇게 하면 되나? 잠깐만. 중매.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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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해했어. 완전 이해했어요. 도발을 얘한테 달고 그랬네. 야 걸빙 좀 찾자 이거. 얘 좀 먹, 먹어야겠어.
사냥 실력이 훌륭하구나.
자리가 애매함. 아 역시 아 좋아요. 역시 천재야. 근데 이러면 또 생명력 파밍이 안 되네. 아 참. 야 저기까지 죽일 수 있냐? 여기까지 못 올 것 같은데. 오! 게이드! 나이스! 개 좋은데? 야 근데 공격력이 더 큰다 이거. 아 진짜 애매하다 근데.
큰 공을 세웠구나.
야수, 정령, 멀록, 용족 맞네?
축복받은 하수인이다.
번갈아서 이렇게 놓을까? 아, 참. 전장 조합 하나당 질풍, 독성, 천보, 도발, 환생. 오.
기모지?
야, 그럼 얘보다 아닌가? 얘보다 걸충이가 더 낫지 않나 생각했는데 비슷할라나? 야, 그래도 얘가 낫겠지? 도발 씌우자, 얘는 그냥.
여기 보관해 두겠다.
이게, 이게 맞다. 이게 이렇게 하면은 물론 천, 그 주문 파밍이 많이 되겠지만, 아예 한 번만 이렇게 하자. 생명력 좀 키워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네 노력이 결실을 맺었다.
아니 근데 그러면 오히려 얘를 그냥 황금이 아니라 일반으로 두어가지고 그걸 갈아 끼우는 게 낫지 않을까. 야, 이번에 주문 키우는 거 하나밖에 안 나왔다.
잘 싸웠다, 필멸자.
걸충이다. 걸충스. 얘가 나와야 되는데. 아, 야수라서 될라나 모르겠다 이거. 야, 이게 안 나와? 아, 근데 이게 어차피 손빼 비워야 돼서 한 번 비워야 되긴 해요.
미래는 지금이다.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그럼 아싸리 주문 파밍을 더 하는 거야. 걸충이는 써.
여긴 아무것도 안 남았어.
사냥 실력이 훌륭하구나.
야수라서 솔직히 좀 쫄았거든요? 왜냐면은 딱벌 그거면은 내가 진홍이 더 높아서. 나이스 컷. 안 그래도 상체가 더 크단 말이야 이거. 정령.
잘 싸웠다, 필멸자.
아니 걸빙이 안 나오네. 음 이러면은
영원한 힘을 품고 있구나.
천보 없어서 좀 빡셀 텐데 이거.
널 뛰어넘지 못하리라.
아, 천보 있었으면은 됐을 것 같은데. 아, 나 이게 너무 세다. 아니 하체충이네. 심지어 정령 미라라. 어쩔 수 없지 그럼 뭐. 근데 나름 나름 기발한 덱이었던 것 같은데 배치가 진짜 개 애매해서. 음.